2025년도 표어가 우리는 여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인데요. 이와 같은 표어를 정하신 이유와 그 표어의 의미를 간략하게 설명해 주세요.
작년 2024년에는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라는 표어로 정했고, 올해는 이어서 한 가족이 된 우리 모두가 함께 천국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여행하는 여정을 가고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표어를 정했습니다.
표어와 관련된 구체적인 이미지가 있나요?
천로 역정 이야기 같은 것들을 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크리스찬이 천국을 향해서 갈 때에 많은 어려움들, 시련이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결국에 도달하는 것처럼, 그러나 우리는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이 여정을 하나님께서 늘 함께 모두가 다 공동체로 움직이게 만드셔서 이제 교회라는 구성원들이 함께 손을 잡고 어려운 이 여정을 함께 가는 거죠.
그럼 여행하는 공동체에게 필요하고 또 중요한 것 세 가지가 있을까요?
가장 먼저는 우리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천국으로 가는 여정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 여정 가운데에 예기치 않은 많은 어려움들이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물론 좋은 일도 있고 좋지 않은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또 한 사람도 낙오 없이 도달할 수 있도록 그런 서로를 존중하는 자세, 그게 이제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는 희망을 잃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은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자기의 갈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이는 사람들이 아닌가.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아브라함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모습들이 2025년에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25년 우리 함께 여행하는 성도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2025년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여정을 한 사람도 낙오함 없이 함께 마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